무리가 남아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같이 봅니다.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기가 환상과 계시를 받은 것을 말하면서 자랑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자기들의 신비한 체험을 내세우면서 자랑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바울은 자기의 체험을 자랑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본문 1절에 보면 부득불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절로 4절에서 자신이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다녀온 경험을 진술합니다. 셋째 하늘이란 유대교 전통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그 셋째 하늘, 곧 낙원에 갔습니다. 이때 육체로 갔는지 유체 이탈처럼 영혼으로만 갔는지는 모릅니다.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런 방식으로 바울은 낙원으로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들었는데 그 모든 것이 사람들에게 가히 말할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런 체험을 말하는 것은 일단 거짓 교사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더 큰 이유는 참된 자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특별한 체험이 진정한 자랑거리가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자랑거리, 참된 자랑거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바울은 자기의 체험을 크게 과시하지 않습니다. 1절 맨 앞에 보면 이 체험을 말하기 전에 무익하나마 이렇게 시작합니다. 셋째 하늘에 다녀왔다는 이 체험, 이 자랑거리가 사실 무익하다는 겁니다. 또 자기의 경험을 말하면서도 1인칭이 아닌 3인칭으로 말합니다. 나라고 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이야기가 분명하지만 내가 직접 경험한 것으로 말하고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은 자랑을 하면서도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을 피하는 모습입니다. 바울은 5절에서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보면 앞서 말했던 사람과 바울 자신을 서로 전혀 다른 사람인 것처럼 말합니다. 이것은 과거의 놀라운 경험을 현재 자신을 높이는 데 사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분명히 자기 자신이 과거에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험으로 현재의 자신을 높이고 현재의 자신을 드러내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어 6절에서는 자신의 체험에 관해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랑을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거짓이 아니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과도한 집중이 몰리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이 자기를 보면서 너무 지나치게 생각할까 봐서 더 이상 이 체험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거짓 교사들이 바울과 같은 체험을 했다면 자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체험을 아주 세세하게 말하면서 자기의 대단함을 과시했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체험의 이야기를 자제합니다. 자기 자랑을 피하고 자신이 과도하게 드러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정한 자랑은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은 7절로 10절에서 진정한 자랑거리에 관해서 말합니다. 바울은 7절에서 자기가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기 때문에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일단 큰 체험, 큰 계시로 인해서 자신의 종이 교만해지지 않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강하고 탁월하지만 교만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약하고 부족하지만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이런 맥락에서 바울에게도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 마음을 잘 알고 모든 영역에 있어서 교만을 경계하고 겸손을 보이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하도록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는데 이 육체의 가시란 육체의 질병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시라는 것은 손에 박히는 작은 가시의 수준을 넘어서 많은 고통과 큰 어려움 주는 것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7절에 보면 나를 쳐서라는 말도 바울이 하고 있는데 이 치다라는 말은 주먹으로 아주 강하게 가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표현들을 보면 바울이 단순히 가벼운 육체의 질병이 아닌 아주 심각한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 있었고 그 질병으로 인해서 아주 커다란 고통을 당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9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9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9절 읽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은혜가 바울 너에게 충분하고 너의 약함 안에서 나의 능력이 온전해진다, 이런 말씀을 응답으로 주셨습니다.
표면적으로만 보자면 육체의 가시 문제가 기도 가운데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거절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통해서 바울은 사실 더 귀한 응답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이 경험을 통해서 무엇이 진정한 은혜이고 무엇이 진정한 복인지를 제대로 깨닫습니다. 삶을 바라보고 사역을 바라보는 자신의 관점이 완전히 바꾸어집니다. 이제 바울은 자기의 강함과 성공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신자의 약하고 수치스러운 모습 안에서 하나님의 참된 능력이 드러난다는 것도 깨닫습니다. 이것을 깨닫고서 바울은 자기의 약함 속에서 기뻐합니다. 그리고 강함이 아닌 약함을 자랑합니다. 왜 약한 것을 기뻐하고 약한 것을 자랑합니까? 약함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훨씬 더 크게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약함 속에서 자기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이 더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0절에 고백을 합니다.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바울은 예수를 위해 욕을 먹고 궁핍해지고 박해를 당하고 곤고한 삶을 사는 것을 기뻐한다고 합니다. 이 능욕과 궁핍과 박해는 강한 모습, 성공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대단히 약한 모습이요, 어찌 보면 실패하는 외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약함과 실패 가운데서 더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역하게 됩니다. 자신의 모습은 한없이 약하지만 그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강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약한 그때에 곧 강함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또 잘 보여주는 것이 9절에 머무른다라는 단어입니다. 9절 맨 뒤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머무른다라는 단어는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렀던 그 장면을 상기시키는 단어입니다. 성막인 텐트는 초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봤던 이방 신전들이라든가 피라밋 같은 것에 비하면 참으로 초라한 것이 광야의 성막입니다. 하지만 이 초라한 성막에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머무르셨습니다. 건물 자체는 초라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기에 아주 특별한 건물이 된 겁니다.
바울은 자기의 삶을 이 성막에 비유하면서 머무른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초라한 나에게, 약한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하고 강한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셋째 하늘에 다녀온 체험보다 육체의 가시로 인한 체험을 통해 훨씬 더 깊이 있는 신앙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 겸손해지고 무엇이 진정한 능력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신자의 진정한 자랑이 무엇인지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약함의 유익이요 고난의 유익입니다. 강하고 형통한 것보다 훨씬 더 신자에게 커다란 유익을 주는 것이 약한 모습, 고난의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약함이라든가 고난 같은 것을 싫어합니다. 외적인 능력, 외적인 강함과 형통, 그리고 외적인 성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 그런 것으로 교만해지고 그런 것으로 자랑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약함과 고난을 아주 의미 있게 바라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약함 속에서 예수님의 능력을 더욱 의지합니다. 자신의 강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약함 속에서 그리스도의 강함을 드러냅니다. 외적으로 무능하고 약하고 세상적으로 실패하고 부끄러운 모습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놀랍게 승리하며 살아갑니다. 육체가 연약하고 심한 환난과 핍박을 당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기면서 나아갑니다. 이렇게 자신의 약함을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자신의 약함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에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함을 자랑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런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겁니다. 이를 잘 아시고 세상적인 형통과 번영, 인간적인 힘과 능력, 외적인 승리와 성공에 너무 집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 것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라고 착각하고 그런 것만 자랑하면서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 약함 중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풍성하게 누려가셔야 합니다. 연약하고 실패하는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약함과 고난 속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그것이 신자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꼭 그런 삶을 사셔서 우리 약함을 더 크게 자랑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11절로 13절에서 이제 바울은 11장부터 시작했던 자신의 바보 같은 자랑을 마무리합니다.
바보와 같이 어리석은 자랑을 부득이하게 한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억지로 시켰기 때문이다. 그렇게 11절 상반절에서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런 자랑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바울은 원하지는 않았지만 거짓 사도들에게 휘둘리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참과 거짓을 제대로 분별하도록 돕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이런 자랑을 했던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칭찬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도 말합니다. 지극히 큰 사도들이라고 자부하는 거짓 교사들보다 자기가 조금도 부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진정한 사도입니다. 바울은 12절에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자기의 사도됨의 표식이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수고와 희생, 능력 있는 복음 사역이 바울이 사도라는 것을 강력히 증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사도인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충분히 존경받고 칭찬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의 사도권을 부정하면서 바울을 불신하니 문제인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자기가 참된 사도라는 것을 강력하게 증언하면서 바른 판단을 할 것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촉구합니다. 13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13절 말씀 읽습니다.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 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아멘. 바울은 사도로서 온전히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다른 교회에서 사역했던 것과 다른 점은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에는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일하면서 자비량하면서 사역을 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 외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해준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합니다. 나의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이 말은 다른 교회와 달리 너희 고린도 교회에서는 생활비를 받지 않고 자비량으로 사역한 것을 용서해달라, 이런 말입니다. 이것은 반어법적인 표현입니다. 너희 고린도 교회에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고 오히려 다른 교회보다 더 세심하게 너희를 돌아봤다, 이 말을, 이 마음을 이런 반어법적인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사역했던 바울이 참된 사도가 아닐 리 없습니다. 이런 바울이 진정한 사역자가 아닐 리 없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런 것을 잘 분별하면서 더 이상 거짓 교사들에게 휘둘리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이 마지막 부분은 교회가 바른 지도자, 참된 사역자를 제대로 분별할 줄 알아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참된 사역자를 알아보지 못하는 교회와 성도는 어리석은 겁니다. 좋은 분별력을 가지고서 누가 참된 사역자이고 누가 거짓된 사역자인지, 누가 선한 목자이고 누가 삯꾼인지를 제대로 분별해야 합니다. 어떤 사역자를 만나느냐가 자기들의 영원한 삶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명심하시고 언제나 분별력 있게 사역자들을 대하고 평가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성도의 진정한 자랑거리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인들은 약함 속에서 그 약함을 오히려 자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많은 고난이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약한 모습이 있지만 이런 가운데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하나님 능력을 힘입으며 우리의 약함 자랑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약함 가운데 주의 능력이 머무르게 하시고 우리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경계 삼아서 참된 사역자와 거짓된 사역자를 제대로 분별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지도자를 잘 분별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깨달아서 이 땅에 신앙생활할 때 참된 목자, 거짓 목자, 선한 목자, 삯꾼을 잘 분별하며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다시금 엎드려 기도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새벽에 엎드리오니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귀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 시간 우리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영광 받으시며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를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